여러분, 혹시 우리 아이가 아직도 바닥에서 자고 있나요? 이제는 전용 소파와 이불이 필요할 때입니다. 불편한 상자 말고 따뜻한 소파에서 자는 우리 아이를 상상해보세요. 집사의 선택 하나로 반려동물의 하루가 완전히 달라집니다. 오늘은 반려동물의 하루를 더 특별하게 만들어줄 두 가지 아이템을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가지고 왔습니다. 첫 번째는 럭셔리 pet sofa입니다. 부드러운 plush 원단으로 제작되어 따뜻하고 포근하며 작은 고양이나 강아지가 안심하고 쉴 수 있는 구조예요. 탈부착 가능한 작은 베개도 함께 들어있어서 더 편안한 자세로 휴식할 수 있습니다. 사이즈 옵션도 있어서 우리 아이 체형에 맞게 고를 수 있고 거실이나 방 어디에 두어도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에요. 두 번째는 펫 이불 세트입니다. 고양이와 강아지가 파고 들어가면 안전하고 아늑한 동굴 같은 공간이 만들어져요. 부드러운 면 소재라 피부에 자극이 없고 세탁도 가능해서 위생적으로 오래 쓸 수 있습니다. 계절에 상관없이 사계절 내내 따뜻하고 포근하게 아이들에게 꿀잠 공간을 만들어줄 수 있죠. 럭셔리 pet sofa와 포근한 이불 세트. 이 두 가지만 있으면 우리 집 고양이와 강아지가 훨씬 더 행복해집니다. 자세한 내용과 구매 링크는 하단 댓글에서 확인해보세요.